도경수 배우님 그 고립감 때문에 굉장히 좀 연기를 하실 때도 힘드셨죠?
네. 일단 너무 부럽습니다.
네.
부러웠고요. 사실 저는 촬영장에서 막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저는 감독님이랑 사실 계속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과함께 때는 사실 제가 감독님이랑 작품을 이제 할 때는 그렇게 많이 이렇게 뵙지는 못했는데, 많이 보지 못했는데 엄청 오래 알던 사이처럼 그렇게 금방 약간 가까워지는 느낌을 느꼈었는데, 이번에 작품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서 감독님이랑 정말 많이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감독님이랑 친해졌고, 그리고 좀 감정의 교류를 엄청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랑. 그리고 제가 혼자 찍으면서 좀 아쉬웠던 건 확실히 선배님이랑 같이 못한 것들이. 그래서 저는 만약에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경구 선배님이랑 작품에서 만난다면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무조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선배님.
아니요, 어제 그 기자 인터뷰할 때 다른 기자분이 도경수 씨 인터뷰하고 저한테 왔었는데 도경수 씨가 했던 말을 저한테 전화하셨는데 제가 원하면 같이 꼭 하겠다고.
네. 네.
그래서 내가 아까 이동하면서도 너나고 내가 그 녹음했어. 너 약속 지켜야 돼.
네.
내가 그러면서 왔어.
실은 어제 저한테도 그 얘기를 도경수 배우가 하셨어요. 여러분 찬성하시는 거죠? 네. 당연히 수치로 따지면 100%. 네. 그러면은 두 분의 눈빛 연기를 기대를 하면서 잘생기신 배우님들 순서대로 조금씩 들어보죠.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